성재 얘기는 하지 마. 돌아온 지혁의 첫마디는 후회도 다정함도 아니었습니다. 은호의 곁을 지켜주던 또 다른 남자의 이름, 그 이름이 입에 오르자마자 터져나온 건 질투와 분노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멈춰있던 은호의 시간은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지난 한 달간의 상처가 되살아났고 지혁의 목소리에는 꺼지지 않는 집착이 묻어 있었습니다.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밤 10시가 넘은 카페, 마지막 손님을 배웅하고 정리를 마친 지은호가 의자를 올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익숙한 실루엣이 보이자 은호의 손이 멈췄어요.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만에 보는 그 사람의 모습에 가슴 한편이 먹먹해졌어요. 선배? 몇 주 만에 나타난 이지혁의 모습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턱에는 수염이 자라있고 옷은 구겨져 있었으며 무엇보다 그의 눈빛에서 예전의 자신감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었죠. 문을 열고 들어선 지혁은 한참 동안 은호를 바라보다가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은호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걸 억지로 눌렀어요. 한 달 전 그가 자신을 거절했던 차가운 말들이 다시 떠올랐거든요. 하지만 지금 그의 모습은 너무나 초라하고 상처받아 보였습니다. 선배, 어디가 있었어요? 성재 선배가 얼마나 걱정했는데요. 성재 얘기는 하지 마. 지혁의 목소리에는 묘한 날카로움이 섞여 있었어요. 은호는 그 변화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은호야, 나 정말 미안하다. 내가 너를 거절했을 때 내가 얼마나 잘못 생각했는지 이제야 알겠어. 지혁은 의자에 털썩 앉더니 두 손으로 머리를 감쌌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감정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어요. 결혼식 파탄나고 집 나가서 막노동하면서 매일매일 너 생각만 했어. 내가 너한테 한 말들, 나를 바라보던 네 눈빛, 그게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다고. 은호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듣고 싶어 했던 말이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지난 몇 주 동안 성재가 보여준 따뜻한 배려가 떠올랐어요. 선배, 너무 늦었어요. 뭐? 선배가 저를 거절하고 다른 사람이랑 결혼하려고 했을 때 전 정말 죽고 싶을 만큼 아팠어요. 그런데 지금 와서. 그 순간 카페 유리문이 열리며 박성재가 들어섰습니다. 두 사람의 모습을 본 성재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지혁아, 언제 돌아왔어? 성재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지혁은 천천히 고개를 돌려 성재를 바라봤어요. 두 사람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성재야, 고마웠어. 내가 없는 동안 우리 가족들 챙겨줘서. 당연한 거잖아. 우린 친구니까. 하지만 지혁의 눈빛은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그는 성재와 은호를 번갈아 보더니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다음 날 성재는 은호를 따로 만나자고 했습니다. 평소 은호가 자주 가던 한강공원에서였어요. 석양이 지는 강변에는 산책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평화롭게 보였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전혀 평온하지 않았습니다. 은호 후배, 어제 지혁이 봤죠? 네, 많이 변했더라고요. 많이 힘들었나 봐요. 성재는 은호의 표정을 유심히 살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서 지혁에 대한 걱정이 느껴졌거든요. 그 걱정스러운 시선이 성재의 가슴을 쿡 찔렀습니다. 아직도 그녀의 마음속에 지혁이 차지하고 있는 자리가 얼마나 큰지 새삼 깨달았어요. 은호 후배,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지혁이가 돌아온 게 좋지만 동시에 두려워요. 왜요? 성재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이 말을 한번 내뱉으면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더 이상 숨길 수도 없었어요. 은호 후배를 다시 빼앗길까 봐서. 성재의 고백에 은호는 당황했습니다. 그동안 성재가 자신에게 보인 관심이 단순한 선후배 관계 이상이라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할 줄은 몰랐거든요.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고마우면서도 부담스럽고 따뜻하면서도 혼란스러웠습니다. 본부장님, 은호 후배, 이제 저에게 의지하셔도 돼요. 지혁이처럼 상처 주지 않을게요. 성재는 은호의 어깨를 감싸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지혁이 주지 못했던 안정감이 성재에게는 있었거든요. 본부장님, 저는... 대답은 천천히 해도 돼요. 저는 기다릴 수 있어요. 대신 지혁이한테 다시 상처받지는 마세요. 부탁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멀리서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던 지혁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지혁은 성재가 은호의 어깨를 감싸는 모습을 보고 주먹을 꽉 쥐었어요. 젠장. 지혁의 가슴 속에는 질투와 분노, 그리고 자괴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자신이 버린 것을 성재가 차지하고 있다는 생각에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날 밤 지혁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몇 주 만에 보는 가족들의 반응은 냉담했어요. 현관에서부터 느껴지는 차가운 공기가 지혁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이제 와서 뭘 하겠다는 거니? 아버지 이상철의 목소리에는 실망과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동안 쌓인 서운함과 걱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오고 있었어요. 어머니 김다정은 안쓰러운 눈빛으로 지혁을 바라봤지만 동생들은 고개를 돌렸어요. 그들의 차가운 시선이 지혁의 가슴을 애는 듯 아팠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지혁의 목소리는 풀이 죽어 있었어요. 예전의 당당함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미안함과 후회만 가득했습니다. 죄송하다고? 네가 결혼식에서 망신당하고 집 나가서 막노동한다고 우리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기나 하냐? 이상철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분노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어요. 마치 댐이 무너지듯 감정의 홍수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네가 비혼주의라고 우기더니 갑자기 계약 결혼한다고 하고 결혼식에서 망신당하더니 이번엔 가출이야? 대체 넌 뭘 하고 싶은 거냐? 지혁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말이 모두 맞았거든요. 자신이 가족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줬는지 이제야 뼈저리게 깨달았어요. 형! 동생 지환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형이 없는 동안 성재 형이 정말 많이 도와줬어. 우리 가족 일도 챙기고 수빈이 유튜브도 도와주고. 지환의 말에 지혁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동생마저 성재의 편을 드는 것 같아서 더욱 서러웠어요. 며칠 후 지혁은 술에 취해서 성재를 찾아갔습니다. 고급 저택에 사는 성재의 집 앞에서 소리쳤어요. 술 냄새와 함께 분노가 뒤섞인 목소리가 골목에 울려 퍼졌습니다. 박성재, 나와. 성재는 지혁의 목소리를 듣고 급히 나왔습니다. 술에 취한 지혁의 모습을 본 성재는 한숨을 쉬었어요. 친구의 초라한 몰골에 마음이 아팠지만 동시에 걱정도 앞섰습니다. 지혁아, 취했구나. 들어와서 술 깨고 가. 들어가기 싫어. 여기서 하자. 지혁은 성재를 노려보며 소리쳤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원망이 가득했어요. 술이 들어가니 평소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모두 터져나오고 있었습니다. 야, 박성재. 솔직히 말해봐. 내가 네 자리를 대신 차지한 거지? 뭔 소리야? 성재의 눈썹이 찌푸려졌습니다. 친구가 이런 식으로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 우리 가족들한테도 잘해주고 은호한테도 접근하고 내가 망가진 틈을 타서 내가 모든 걸 가져가려는 거 아니야? 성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평소 온화한 그였지만 이번만큼은 참을 수 없었어요. 그동안 지혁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했는지, 얼마나 걱정했는지를 생각하니 억울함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지혁, 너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언제 네 자리를 뺏으려고 했어? 그럼 뭐야? 우리 가족들이 다 너 편들고 은호도 너한테 기대고. 네가 버린 자리야. 내가 다 포기하고 도망간 자리를 내가 채운 것뿐이야. 성재의 목소리도 높아졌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감정이 폭발하기 시작했어요. 나는 내가 없는 동안 내 가족들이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봤어. 아버지는 매일 술 드시고 어머니는 숨어서 울고 동생들은 내 걱정에 잠 못 이루고 그런데 넌 그런 줄도 모르고 자기 상처만 핥고 있었잖아. 지혁은 성재의 말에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존심이 상해서 더욱 공격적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나 대신 효자 노릇하고 은호 마음도 빼앗으려고 하는 거야? 은호 후배는 달라.
성재의 목소리가 조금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단호했어요. 은호 후배는 내가 거절하고 상처 준 사람이야. 내가 계약 결혼한다고 했을 때 얼마나 아파했는지 알아? 나는 그런 은호 후배를 곁에서 지켜봤어. 울고 있는 은호 후배를 위로해줬고. 그러니까 네가 차지하겠다는 거지? 차지? 이지혁. 은호 후배는 물건이 아니야. 사람이라고. 내가 함부로 버렸다가 다시 주워 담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두 사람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자 주민들이 나와서 보기 시작했습니다. 성재는 지혁의 팔을 잡고 억지로 집 안으로 끌고 들어갔어요. 거실에 앉은 지혁은 소파에 털썩 주저앉더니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성재야, 나는 정말 다 잃은 것 같아. 가족도 은호도 심지어 너라는 친구도. 성재는 지혁의 모습을 보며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화가 나면서도 불쌍하기도 했거든요. 지혁아, 넌 아직 늦지 않았어. 가족들한테 진심으로 사과하고 새로 시작하면 돼. 그럼 은호는? 은호와도 새로 시작할 수 있어? 성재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도 은호를 포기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건 은호가 결정할 일이야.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다음 날 성재는 용기를 내어 은호에게 정식으로 데이트를 신청했습니다. 카페에서 일을 마친 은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은호 후배, 내일 영화 보러 갈래요? 아니면 맛있는 거 먹으러 가거나요? 은호는 망설였습니다. 성재의 진심은 알겠지만 아직 마음을 정리하지 못했거든요. 본부장님, 저는 아직... 은호 후배, 저는 진심이에요. 후배를 정말 좋아해요. 성재의 간절한 눈빛에 은호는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동안 성재가 보여준 따뜻함과 배려가 떠올랐거든요. 알겠어요, 내일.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카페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지혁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은호는 깜짝 놀라 멈춰섰어요. 지혁은 유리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결의에 찬 표정이 어려 있었어요. 은호야. 선배. 성재야. 미안하지만 은호랑 잠깐 단둘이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성재는 지혁을 날카롭게 바라봤습니다. 어젯밤 싸웠던 기억이 생생했거든요. 지혁아, 은호 후배가 힘들어하잖아. 그만. 본부장님, 괜찮아요. 은호가 성재의 말을 막았습니다. 그녀도 지혁이 무슨 말을 하려는지 궁금했거든요. 성재는 불안한 마음으로 카페를 나갔고 지혁과 은호만 남게 되었습니다. 은호야, 나 정말 후회해. 그동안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깨달았어. 지혁은 은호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은호는 슬쩍 피했어요. 선배, 너무 늦었어요. 아니야, 늦지 않았어. 나는 이제 확신해. 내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너야, 은호야. 지혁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나왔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은호를 올려다봤어요. 은호야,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이번엔 정말 다를 거야. 널 지켜줄게. 널 사랑할게.
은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토록 듣고 싶었던 말이었지만 이제는 그 말이 무겁게만 느껴졌어요. 선배는 왜 항상 저를 혼란스럽게 하세요? 저를 거절해놓고 다른 사람과 결혼하려고 해놓고 이제 와서 사랑한다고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너무 바보였어. 그 순간 카페 밖에서 성재가 불안한 마음으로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지혁의 간절한 모습에 성재의 마음도 무너져 내렸어요. 은호야, 성재 말고 나를 선택해줘. 제발. 지혁은 거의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의 모습은 과거의 자신감 넘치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은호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너무 혼란스러웠거든요. 선배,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날 밤, 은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지혁의 간절한 고백과 성재의 따뜻한 배려 사이에서 마음이 갈라져 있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은호는 일찍 카페에 나와서 혼자 커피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재가 먼저 찾아왔어요. 은호 후배, 어젯밤에 잠 못 잤군요. 얼굴이 안 좋아 보여요. 본부장님. 은호 후배, 저는 후배를 위해서라면 기다릴 수 있어요. 지혁이와 후배가 다시 시작하고 싶다면. 본부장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은호는 성재의 말을 막았습니다. 그의 희생적인 모습이 더욱 마음을 아프게 했거든요. 은호 후배가 행복하지 않다면 의미가 없어요. 성재의 말에 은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 좋은 사람들이 자신 때문에 아파해야 하는지 모르겠었어요. 바로 그 순간 지혁이 카페로 들어왔습니다. 어젯밤보다 더 간절한 표정으로 은호를 바라봤어요. 은호야, 어젯밤에 생각해봤어. 난 정말 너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아. 지혁과 성재가 마주보는 순간 공기가 팽팽하게 긴장됐습니다. 두 사람 모두 은호를 포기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지혁아, 성재야, 미안하지만 이번엔 물러설 수 없어. 은호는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이야. 네가? 네가 거절하고 상처 준 사람을 이제 와서 지키겠다고? 그래서 더욱 내가 해야 해. 내가 잘못한 만큼 내가 책임져야 하는 거야. 두 사람의 대립이 격해지자 은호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외쳤어요. 그만해요. 둘 다 그만하세요. 은호의 목소리에 두 사람 모두 멈춰섰습니다. 은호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어요. 저는 이렇게 선택받고 싶지 않아요. 마치 제가 물건인 것처럼, 누가 가져갈지 정하는 것처럼. 은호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은호는 눈물을 닦으며 두 사람을 번갈아 봤습니다. 시간을 주세요. 저도 제 마음이 뭔지 알아야 할 것 같아요.
그 말을 남기고 은호는 카페를 뛰쳐나갔습니다. 뒤따라가려던 지혁과 성재는 서로를 견제하며 멈춰섰어요. 지혁아, 은호 후배가 답답해하잖아. 조금 더 기다려주자. 성재야, 너도 마찬가지야. 우리 둘 다 은호를 너무 몰아붙이고 있는 것 같아. 두 사람은 처음으로 서로에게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여전히 경쟁심이 남아있었어요. 지은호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한강공원에 앉아서 흘러가는 강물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그녀의 머릿속에는 두 사람의 모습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혼란이 뒤섞여 있었어요. 그런 은호를 멀리서 지켜보는 또 다른 시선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성이었어요. 그녀는 은호를 바라보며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제 때가 됐나? 고성이의 중얼거림에는 어떤 큰 계획이 숨어있는 듯 했어요. 그녀가 은호에게 접근한 진짜 이유가 곧 밝혀질 것 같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